반갑다. 생각나는 주제가 없어서 슬픈 개찐따 나다. 오늘은 우리 주위에서 보이는 찐따 무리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먼저 공부 잘하는 찐따 무리인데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유형이다. 특징은 선행학습을 하는 건데 진짜 걔네들이 풀고 있는 문제를 보면 완전 어질어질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어렵고 힘든 걸 매일 한다는 게 존경하는 마음도 있다. 두 번째는 시끄러운 개찐따다. 이들의 특징은 갑자기 풀발하는데 예를 들어 학교에서 장기자랑 같은 데에서 씹덕 노래를 부르는데 진짜 여자애들한테 평생 들을 욕 오지게 먹고 남자일진들은 웃으면서 공개적 망신을 준다. 또 다른 예는 주위에 알짱거리며 나대는데 주변에서도 껴들지 말라며 눈치를 주지만 그 찐따는 더 끼어드는 게 전기톱 마려운 부분이다. 아마 친구들이 껴주기 싫은 이유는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것도 있지만 남의 인격을 믹서기 마냥 갈아버리고 자신의 의견만 제시하고 다른 의견은 쓰레기 취급해서 모두 싫어하는 것 같다. 근데 사실 찐따 무리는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다. 만약 더 있다면 댓글에 써주길 바란다. 이상으로 나의 불만을 들어줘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길 바란다.